윙 하는 모기 소리 때문에 자다가 깨신 적 있으신가요? 모기 소리 때문에 깨게 되면 너무 짜증이 나는데요. 암컷 모기는 먹잇감을 포착한 뒤 날개짓이 요란해지기 때문에 이때 윙 하는 소리가 난다고 해요. 날씨가 덥고 습한 여름에는 벌레와의 전쟁이 시작되는데요. 놀라운 점은 여름에 자주 보는 이 모기가 역사상 사람을 가장 많이 죽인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매년 이백만 명 이상이 조그만 모기에 물려 목숨을 잃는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모기에 물리는 이유부터 모기를 돈도 안 들고 친환경적이고 안전한 방법으로 퇴치하는 방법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알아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건강을 챙겨가세요. 가끔 구독하시면 돈이 나가는 줄 아는 분이 계신데 저희 채널을 구독 시 무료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생활건강정보는 숙이티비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세요. 여름만 되면 찾아오는 불청객, 무더위와 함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모기인데요. 다른 사람들은 다 놔두고 아, 유독 모기가 나한테만 달려들지, 내 피가 맛있나 하는 분들 계시죠? 다른 사람에 비해 모기에 유독 잘 물려서 여름 야외 활동을 기피하는 분도 있으실 텐데요. 아무나 막 무는 것 같지만 모기도 노리는 대상이 있다고 합니다. 모기는 사람이 내뿜는 체취와 이산화탄소에 끌려서 사람에게 달려들게 되는데요. 후각이 발달한 모기는 땀냄새와 향이 짙은 화장품이나 향수 냄새, 술 냄새를 좋아한다고 해요. 특히 비만인 사람은 표준 체형인 사람보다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많고 땀도 잘 나기 때문에 표적이 되기 쉽다고 해요. 또 이산화탄소 배출이 많은 어린이와 임산부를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모기는 시력이 그리 좋지 않아서 밝은 옷을 입은 사람보다 짙은 색 옷을 입은 사람을 주로 노리는데요. 이 때문에 야외 활동을 하실 때는 밝은 옷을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기가 여름에 많이 있다고 하는데 요즘은 계절을 딱히 가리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구온난화로 기온이 올라가서 여름뿐만 아니라 추워지는 겨울까지 모기가 집안에 계속 보이더라고요. 우리 피를 쪽쪽 빨아먹고 가렵게 만들지만 더 문제인 것은 전염병을 옮기는 것인데요. 말라리아, 일본뇌염, 뎅기열 같은 심각한 전염병도 모기 때문에 만들어지는데요. 세계보건기구는 지구상 인간에게 가장 위협적인 생물체로 모기를 꼽기도 했어요. 모기는 왜 사람 피를 빨아먹는 걸까요? 모기가 사람을 무는 이유는 번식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피를 빨아먹는 것은 암컷 모기인데요. 수컷 모기는 알을 낳지 않기 때문에 피를 빨지 않습니다. 평소에는 암컷 모기도 꽃과 식물즙, 과일즙을 빨아먹어요. 알을 낳을 때만 인간이나 동물의 혈액을 빨아먹으러 온다고 해요. 동물의 피를 먹어야 알을 키울 때 필요한 영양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모기한테 안 물리는 방법은 없을까요? 일반적으로 모기를 퇴치하기 위해 화학성분이 들어있는 살충제를 자주 쓰기에는 꺼려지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특히 임산부나 어린이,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는 모기약을 써야 할지 정말 고민되실 텐데요. 모기 퇴치제 아무거나 사서 쓰는 게 불안하셨다면 집에 있는 것들로 쉽게 만들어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돈도 절약하면서 천연 재료를 사용하여 모기를 쫓아내는 의외의 좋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선풍기입니다. 선풍기가 모기를 쫓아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미국 모기관리협회가 모기를 쫓아내기 위해 가장 먼저 추천하는 것은 선풍기라고 합니다. 여름철 더위 때문에 선풍기를 틀고 많이들 주무시죠. 잘 때 선풍기만 켜놔도 모기에 물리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모기는 비행 속도가 느린 데다 날개가 굉장히 약합니다. 선풍기를 미풍으로만 틀어도 모기는 일 미터 가까이 접근하기 어렵고 강풍으로 틀면 이 미터 밖까지 쫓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에게는 기분 좋은 바람색이지만 모기에게는 마치 태풍과도 같은 의력이 된다니 아 통쾌한데요. 또 모기는 사람이 내뿜는 이산화탄소 채취를 좋아하는데 선풍기 바람은 채취를 분산시켜 모기가 목표를 찾는 걸 방해합니다. 두 번째, 설탕과 비누입니다. 집에 있는 설탕과 비누로도 가볍게 모기 퇴치 가능한데요. 먼저 설탕과 고체 비누를 준비합니다. 그릇이나 페트병을 반으로 잘라 비누를 담고 따뜻한 물을 부어주세요. 이때 부어주는 물은 설탕이 녹을 수 있도록 따뜻한 물을 사용합니다. 먼저 손으로 비누를 비벼서 비눗물을 만들어주세요. 비눗물이 완성되면 모기가 달달한 것을 좋아하니 설탕을 넣어주세요. 설탕을 넣어준 다음 거품이 나게 잘 저어주면 천연 모기 퇴치제가 완성됩니다. 모기가 단 것을 좋아하고 물속에서 산란하는 특성을 이용한 방법인데요. 모기는 설탕이 달콤한 냄새를 맡고 날아와서 이 물속에 산란을 하게 되는데요. 비누의 계면활성제가 모기의 호흡기를 막아 모기를 퇴치합니다. 모기가 물에 알을 낳는 습성을 이용하여 비누 성분이 알까지 죽이는 역할을 해요. 이 방법은 모기뿐만 아니라 진드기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세 번째, 말린 쑥입니다. 쑥은 모기 퇴치를 할 수 있는 천연 식물입니다. 쑥은 쉽게 구할 수 있는 식물로 미생물을 박멸하는 데도 좋다고 해요. 쑥냄새를 모기가 굉장히 싫어한다고 합니다. 예전부터 시골에서 여름에 모기 불을 피울 때도 많이 사용하기도 했었는데요. 저는 어렸을 때 외할머니 댁에 놀러가서 마당에서 쑥을 피면서 저녁을 먹은 추억이 있어요. 그때 마당 한쪽 옆에다가 쑥을 태워서 모기를 쫓는 걸 봤는데 정말 모기에 물리지 않았어요. 말린 쑥을 태우면 쑥이 타면서 나는 향으로 인해 모기의 접근을 막을 수 있어요. 쑥을 태우면서 나는 향이 집안에 은은하게 퍼져서 방향 효과까지 얻을 수 있어요. 말린 쑥을 망에 담아 모기가 많은 곳에 걸어두세요. 창틀, 주방, 세탁실, 아이들 방 곳곳에 놓아두면 모기가 얼씬도 못합니다.
네 번째, 계피입니다. 계피는 각종 벌레를 퇴치하는 데 많이 쓰이는 천연 재료인데요. 계피에는 살충 효과가 있어 눈에 나타나지 않은 모기와 진드기 진입을 막아준다고 해요. 통계피를 사다가 창틀, 아이들 방, 주방, 세탁실 곳곳에 통계피를 놓아두세요. 계피가루를 활용한다면 다시백 두 개를 겹쳐 집안 곳곳에 놓아두세요. 계피를 물에 씻어 말린 다음 잘게 썰어주세요. 약국에서 파는 소독용 알코올 팔, 계피 이의 비율로 섞어서 밀봉을 한 다음 이 주 정도 숙성을 시켜주세요. 모기들이 자주 발견되는 곳에 뿌려주시면 천연 모기 퇴치제가 됩니다. 또한 계피 성질로 천연 방향제 역할까지 해주니 집안에 두면 모기와 냄새 그리고 장마철 습기까지 한꺼번에 잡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토마토입니다. 몸에 좋은 슈퍼푸드 토마토. 사람에게는 좋지만 모기에게는 최악인데요. 토마토에 함유된 토마틴이라는 성분이 모기가 가장 싫어하는 향이라고 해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에서 추출한 토마틴 성분은 모기를 비롯한 해충 퇴치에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라고 밝혔는데요. 토마토를 통째로 놔두기보다는 썰거나 즙을 내어 하수구나 창틀에 놓아두면 모기 퇴치하는 효과가 있어요. 취침 전 머리맡에 토마토를 한 개 썰어서 놔둔다면 밤새 모기를 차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오래 방치하면 위생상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자주 교체해주세요. 그리고 캠핑이나 야외에서는 토마토의 생즙을 몸에 발라주면 모기에 물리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토마토는 피부에 자극이 없어서 안전합니다. 이외에도 화학 제품이 아닌 식물을 이용해 천연 벌레 퇴치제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라벤더, 페퍼민트, 구문초, 세이지, 로즈마리, 개박하, 야래향 이런 식물은 모기가 싫어한다고 하는데요. 집 실내에 이런 식물을 키우면 모기들이 접근을 안 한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모기는 주로 방벽에 붙어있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잠을 잘 때는 벽에서 떨어져서 자는 게 좋아요. 싱크대나 화장실 등 물기가 많은 곳은 모기의 유충이 자라기 쉬워요. 마른 수건으로 싱크대나 화장실 구석구석의 물기를 닦아 건조하게 유지해주세요. 오늘은 인체에 해롭지 않은 친환경적인 안전한 방법으로 모기를 퇴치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여름이 되면 모기향이나 모기 퇴치 스프레이 하나씩 장만하시잖아요. 모기 살충제 사서 쓰는 게 불안하셨다면 천연 모기 퇴치제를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 여러분들의 건강과 생활 고민에 대해서 도움되는 정보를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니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